자, 오늘 네이버 종가 마감은 살짝 아쉽게 끝났지만 그래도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어저께 그 두나무와의 또 합병에 대한 청신호 그 소식과 함께 넥스트 거래에서 분명 상승이 나와줬고, 오늘은 이제 시장이 좀 올라와 줬죠. 물론 뭐 강력하게 올라온 건 아니고 좀 올라오는 척을 하다가 미 선물 시장의 또 하락으로 인한 윗꼬리가 달리는, 뭐 네이버뿐만이 아닌 우리나라 지수도 마찬가지로 2% 정도 상승을 했지만 이게 살짝 윗꼬리 달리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제 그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왔고 여러 가지 또 내용들이 나옴으로써 일단 글로벌 증시도 장중에 상승하다가 이렇게 윗꼬리 마감을 하는, 정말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 그냥 미국 증시를 따라간다고 보아도 무방할 정도로 개별 종목들에 대한 재료들이 조금 더 강력하게 터져 나오기 위해서는 확실한 미장의 반등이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게 요즘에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누구나 다 그렇게 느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제 나왔던 내용들을 좀 정리해 보고요. 지금 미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또 나와주고 있거든요. 8% 정도. 그리고 또 미증시에 대한 흐름이 과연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또 다른 뭔가 시장이 다시 한번 움직일 만한 뭔가의 트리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러면 만약에 뭐가 없다라고 했을 때 지수가 다시 한번 약세를 보인다라고 하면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같이 약세를 보일 것이냐? 저는 절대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기회라는 건, 특히나 네이버에게 기회라는 건 지수가 막 상승이 나와서 지금까지 이런 상승 추세를 막 유지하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는 흐름 안에서 이 수급의 재분배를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데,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또는 특정 종목들에 쏠려있던 이 수급들이 재분배되는 그 시점이 네이버에게 가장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시장이 좀 상승이 나왔는데요. 오늘 거래대금 1위가 바로 SK 하이닉스인데 하이닉스가 이렇게 좀 빠지고 있죠. 그만큼 이런 흐름들이 좀 필요하긴 했어요. 근데 반대로 삼성전자는 좀 올라오긴 했는데 삼성이나 SK 하이닉스나 저는 추세는 앞으로 상승 추세로 계속 끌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긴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강세장, 특히나 이 강세장이라고 불리는 현재 이런 시장 있잖아요. 이런 시장들은 조정이 오더라도 일반적인 시장보다 조정 또한 더 크게 오는 게 이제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라는 게 강세장은 무조건 그냥 내가 사기만 해도 막 올라오는 이런 걸 생각하시겠지만, 강세장이라는 건 하락 또한 그 어떤 장보다 더 많이 빠지고 하락폭이 깊어진다. 이렇게 강세장은 유지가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글로벌 시장은 어저께 가장 관심을 뒀던 게 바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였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어닝 서프라이즈, 그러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지금 기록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4분기마저도 더 좋아질 것이다라는 예측치가 나오는 만큼 앞으로 AI 버블에 대한 그런 걱정을 조금 덜어놓는 그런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AI 버블이라는 게 여러분들 지금처럼 사람들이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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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때는 절대 제가 버블이 아니라고 제가 강조를 계속 드리고 있죠. 네, 버블이라는 건 만약 터진다라고 했을 때 이게 진짜 버블이다라고 우리가 보는 그 관점은 어느 정도 올라올 때 야, 이거는 버블이 아니었구나라고 우리가 인식하는 그 순간 갑작스럽게 터질 거라고. 그리고 사실 저는 버블이라고 아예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우리가 뭐 호재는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시장은 엔비디아 주가의 방향성에 따라 모든 빅테크 기업들이나 AI 기업들의 상승을 계속 같이 이끌어낼 겁니다. 정말 대단한 기업이죠. 자, 그런데 이제 하나 남은 게 또 이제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뭐 동결이다 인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셧다운이 계속 장기화되다 보니까 각종 경제 지표들이 계속 늦어지고 발표가 안 되다 보니 이 금리 인하를 할 만한, 그러니까 참고를 할 만한 지표들이 다 나오질 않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 인하가 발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악재보다 더 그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을 더 무서워한다고 제가 이야기해 드렸죠. 그래서 어저께 이 고용보고서도 발표가 되었어야 할 10월달 고용보고서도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점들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제 분명 그 두나무와의 합병 청신호 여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또 조정된 부분들 아마 1대3 비율이었지? 1대3 비율이면 네이버에게 너무나 유리한 조건이다. 물론 이 두나무 주주들은 뭐 주주총회 참석 안 하겠다고 막 보이콧까지 한다고 해요. 너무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근데 이런 호재로 앞으로 날아갈 준비를 하려면 어느 정도 이제 지수가 약간의 약세를 보이더라도 그 와중에 네이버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네, 그거를 우리가 좀 알고 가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시장이 중요하고 결국 시장에 대한 마감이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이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하고 또 그런 시장의 방향성에 우리가 기술적인 타점을 어떻게 잡아 나가야 될까, 이게 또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부분들을 한 번 더 설명을 좀 해드려 보자면, 자, 네이버를 볼게요. 네이버. 아마 오늘 이런 약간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에 이걸 한번 볼까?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앞으로 더더더 좋은 일들 분명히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자, 이거를 잠깐 볼게요. 잠시만요. 네, 지금 네, 이렇게 보면요. 오늘 시장에서 가장 또 많은 매도세가 나왔던 부분들은 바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세가 또 가장 많이 나오는 모습을 우리가 확연하게 볼 수가 있죠. 그만큼 시장에 대한 불안감과 또 단타 물량들에 대한 매도세, 그리고 주가가 또다시 하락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공포, 이런 것들이 개인의 매도세를 이끌어냈지만 오늘 매수세는 기관과 외인들, 특히나 맥쿼리 증권이나 뭐 UBS증권 기관들과 외인들의 창구들에서 상당히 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이 단계 우리가 네이버에 대한 타점을 좀 생각해 볼 때 지금 이 단계 여기 현재 여기 박스권 있죠. 여기 박스권에서의 움직임의 무빙에 우리가 일단은 절대 동요하면 안 돼요. 제가 장기적인 파동으로 봤을 때는 더 크게 상승 추세를 이렇게 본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러한 상승 추세를 계속 반복적으로 급락과 상승을 만들어낼 거고, 이러한 것들을 대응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제가 이런 것들을 내가 대응할 줄 알아야 확실한 타점을 더 확실하게 잡아갈 수가 있고 수익을 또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들을 우리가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우리가 좀 더 짧게 볼 때 지금 현재 저는 이 3파동 여기 이 저점부터 올라오는 이 고점 단계에 대한 시그널에서 이 3파동 고점에서 제가 매도에 대한 준비를 할 거다. 1차적인. 그리고 조정이 올 때 다시 한번 잡아나가는 그림을 그려나갈 텐데, 지금 나오는 여기 있죠. 여기에서 대한 파동, 여기에 대한 조정 단계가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지금 현재 제가 예전에도 여기죠. 여기에서 거의 0.236, 0.382 라인에서 무조건 반등이 나올 것이고, 이 쌍바닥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 쌍바닥을 이탈할 일은 저는 절대 없을 거라 보고요. 만약 시장이 약세를 보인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구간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관점이면 매수 관점이지 절대 매도 관점으로 볼 때가 아니에요. 그리고 확실한 고점에 대한 파동에 대한 끝자락에서 우리가 매도를 준비할 겁니다. 앞으로 이런 타점을 가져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것들도 너무나 중요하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이 정확한 타점들이 나올 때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라이브 방송을 켜서라도 최대한 빠르게 알려드릴 거고, 영상을 최대한 빠르게 찍어서라도 이 정확한 타점들이 나올 때, 중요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텐데, 근데 이제 장중이고 평일이고 직장 다니시고 이제 일하다 보니까 이런 유튜브 영상이나 차트를 매번 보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여러분들 다 다이렉트로 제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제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 제가 한 분 한 분 다 빠짐없이 다 안내를 좀 해드릴 건데, 정말 중요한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밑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네이버, 네, 네이버라고 네이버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이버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제가 또 저희 구독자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일괄적으로 보내드릴 텐데 가끔씩 감사하다고 막 저한테 치킨 쿠폰이나 선물 쿠폰, 기프트콘 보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성의는 감사하지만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 남기시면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아직까지도 저에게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지 뭘 이런 걸 같이 공유를 하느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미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 미증시도 하고 코인도 하고 ETF도 하고 저는 혼자 이 시장 공부를 하면서 잘하고 있습니다. 또 이 시장을 공부하다 보면 이런 개별 종목에 대한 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어떻다? 어렵지 않다. 제가 이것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 주식 초보 시절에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고요. 뭐 어떤 식의 방법으로든 모든 걸 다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 막 재무제표 공부도 정말 많이 해봤고 또 남들이 뭐 좋다고 하는 거, 남들이 나쁘다고 하는 거 다 해봤는데 계속 손실만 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반전을 일으킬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켜나갔던 거, 이게 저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이런 노하우들을 다 같이 공유해 나갈 거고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 매수나 매도 타점을 제가 어떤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나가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요. 네, 이 추운 날씨에 감기 다들, 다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2024년도 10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2013년도 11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RSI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2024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 로봇 또한 이게 10월 23일이에요. 2024년도 10월 23일. 2024년도 10월 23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RSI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지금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 로봇 또한 아직 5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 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